행사 때 출연한 강진도 내 돈 많이 꼬갔거든. 응? 거의 다 그래요. 거의 다. 한탕주의. 근데 차리면은 금방, 금방 뭐 돈이 몇 억씩 들어오니까 인생이 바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죽음의 길로 들어서는 거예요. 죽음의 길로. 저도 가끔 후회해요. 이걸 왜 했나. 지금은. 응? 몇백억이나 쳐박아놓고 나올 생각을 안 하고 맨날 새벽 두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마이크 잡고 이지랄을 했었고. 응? 여러분이 열심히 안 하면 문 닫을 수도 있어. 저는 포기하는 게 굉장히 쉽거든요. 포기하는 거 복잡한 그 계산을 저는 안 합니다. 응? 아니 삼백이십억 돈 내가 포기한 놈인데 돈 꿔주고 못 받는 거. 강진이부터 시작해가지고. 우리 <laughs> 행사 때 출연한 강진도 내 돈 많이 꼬갔거든. 응?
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가수 강진입니다. 민족 최대의 명절 케이삼흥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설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케이삼흥은 올해도 변함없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을 통해 고객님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증명해온 확실한 투자 파트너, 토지 플랫폼 금융투자 전문그룹 케이삼흥이 함께하겠습니다.
행사 때 출연한 강진도 내 돈 많이 꼬갔거든. 응?